네, 군위 국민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을 축하드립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보고 밥 한 번 먹자. 잘 살고 못 사는 게 답이 있더냐. 하루하루가 선물인 것을 가지 말라고 잡아봐도 세월아 내 장사이더냐. 서운했던 일, 속상했던 일 모두 잊어버리고 도란도란 살아온 인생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밥 한 번 먹자, 밥 한 번 먹자. 시간 내서 얼굴도 보자. 보고 싶구나 나의 친구야. 얼굴 보고 밥 한 번 먹자. 자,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군위와 대구의 상생을 위해서 박수와 함성! 잘나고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함께 사는 게 인생인 것을 가지 말라고 붙잡아봐도 시간은 저만치 가더라. 사랑 때문에 가슴 아파도 모두 잊어버리고 도란도란 정을 나누면 밤이 새도 모르는 것을. 자, 다 같이 밥 한 번 먹자, 밥 한 번 먹자. 시간 내서 얼굴도 보자. 보고 싶구나 나의 친구야. 얼굴 보고 밥 한 번 먹자. 보고 싶구나 나의 친구야. 군이 와서 밥 한 번 먹자.
자, 이곳 군위운동장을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군위군의 대구광역시 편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대구시 편입을 축하하고 또 신공항 유치를 기원하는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굉장히 또 행복합니다. 먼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대구의 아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백수십 년 만에 군위군의 관할구역이 대구광역시로 변경되었습니다. 저는 또 이제 대구의 아들을 넘어서서 군위의 아들로서 또 오늘 정말 과분한 사랑받고 여러분들의 초대를 받고 이 자리에 왔는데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군위군의 대구광역시 편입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저는 대구에서 나고 자란 사람으로서 군위군이 또 대구에 함께 했다는 사실에 굉장히 또 행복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다음 곡, 두 번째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할 텐데요. 다음 곡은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호흡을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자, 먼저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헤이! 명예도 좋지만 헤이! 이해하셨습니까? 네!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자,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제 노래 중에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같이 박수! 나는 나는 사나이. 자, 어디? 경상도! 경상도 사나이, 대구시로 편입된 군위 사나이, 경상도 사나이. 한 번 더 경상도! 나는 나는 사나이. 한 번 더! 경상도 사나이, 대구시로 함께한 군위 사나이, 경상도 사나이. 다 같이 어디라도 들려간다 휘파람 불며 꿈 찾아 사랑을 찾아. 다 같이 준비하시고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그것보다 당신이 더 좋죠. 세월아 멈춰라 내가 간다 불타는 정열로 사랑을 찾아가는 이 마음은 언제나 사나이 청춘. 한 번 더 여러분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더 큰 목소리와 에너지로 박수와 함성! 마지막으로 온 힘과 에너지를 다해서 박수와 함성! 나는 나의 사나이. 한 번 더 경상도 갑시다. 경상도 사나이, 고향 와서 행복한 대구 사나이, 경상도 사나이, 나는 나의 사나이, 군위군 사나이, 신봉안을 기원하는 군위 사나이, 경상도 사나이, 어디라도 달려간다 휘파람 불며 꿈 찾아 사랑을 찾아. 한 번 더 여러분의 목소리로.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그것보다 당신이 먼저. 오, 세월아 멈춰라 내가 간다 불타는 장렬로 사랑을 찾아 가는 이내 마음은 언제나 사나이 청춘. 사랑을 찾아 가는 이내 마음은 언제나 사나이 청춘. 사나이 청춘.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을 축하하는 분들만 다 같이 소리 질러! 한 번 더 대구와 군위의 상생과 화합을 바라는 분들 소리 질러! 자, 이곳 군위군은 삼국유사의 고장이라고도 합니다. 삼국유사를 집필한 일연 스님이 바로 이곳 군위군에서 삼국유사를 집필했고, 김유신 장군이 삼국통일을 하는 그 역사에도 이 군위군이 있었고, 태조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는 그 역사에도 이곳 군위가 함께했습니다. 백수십 년 만에 지자체 관할구역 변경으로 군위군이 대한민국으로, 아, 군위군이 대구광역시로 편입됨으로써 면적이 팔백팔십육 제곱킬로미터에서 천사백구십구 제곱미터로 확대되면서 전국 특별시와 광역시를 통틀어서 가장 최대 면적을 기록하게 되었고, 그 인구도 이백삼십오만 명에서 이백삼십팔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군위군이 대구광역시로 편입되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사회적인 효과와 경제적인 효과, 행정적인 효과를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너무 큰 목소리로 떠들어서 그런지 물 한 모금만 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군위군의 대구광역시 편입을 또 축하하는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저는 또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최근 타이틀곡으로 활동하고 있는 곡인데요. 풍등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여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가운데 또 이제 해가 어스름 저녁으로 이렇게 또 뉘엿뉘엿 질 때쯤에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풍등이라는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젠 다 잊은 줄 알았죠. 그대와 빌었던 소원도 계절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도 그대는 곁에 있어달라고. 타올랐던 순간은 꺼지고 천천히 떨어져 내리네. 우리가 수놓던 예쁜 추억들 하늘은 알겠지요. 날아가버린 저 풍등 같은 내 사랑, 다시는 볼 수 없는 사랑. 눈 꼭 감고 손을 모아보아도 만날 수 없는 내 사랑. 그대는 날 잊으셨나요? 우리가 나눴던 기억도 찬바람 불어와 내 맘을 스쳐도 그대보다 아픈 건 없다고. 눈을 감고 추억을 그려도 그대는 내게 축복이죠. 하지만 슬펐던 날이 떠올라 눈물이 떨어져요. 날아가버린 저 풍등 같은 내 사랑, 다시는 볼 수 없는 사랑, 두고 가고 손을 모아도 와도 만날 수 없는 내 사랑, 찾지 못했죠. 지나간 운명이겠죠. 작은 바람에도 흔들렸죠. 두고 가고 손을 모아도 와도 잡을 수 없는 내 세월아, 잊을 수 없는 내 사랑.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세 번째 곡으로 풍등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 군위군의 인구가 이만 삼천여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그 인구를 더 넘어선 것 같아요. 이곳 운동장을 가득 메우신 분들이, 제가 그동안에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행사도 다녀보고 공연도 다녀봤는데 제 체감상에는 그 이만 삼천여 명이 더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 군위 군민이 이만 삼천 명인데 이곳을 지키는 분들이 이만 삼천 명이 넘는다는 얘기는 뭡니까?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을 우리 온 대구 시민이 축하하고 동구구민, 서구구민, 남구구민, 북구구민, 중구구민, 달서구민, 수성구민, 달성군민까지도 축하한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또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우리 또 신공항 유치라는 큰 과제를 갖고 있어요. 맞습니까? 자, 우리 군위 군민을 비롯한 대구 시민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힘을 합쳐서 신공항 유치를 기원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자, 이제 또 뒤에 오늘 또 군위 K트롯 페스티벌을 위해서 또 준비하고 계시는 훌륭한 우리 또 가수 선후배분들이 많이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 뜨지 마시고 또 오늘 함께하는 이 자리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구급차와 응급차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구급차와 응급차가 출동하는 일은 절대 없어야겠죠? 네! 아까 앞서서 우리 또 어, 진행 감독님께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린 대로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 뜨지 마시고 질서 잘 지키셔서 안전수칙 잘 지키셔서 오늘 이 공연을 끝까지 성황리에 마무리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을 축하하는 그리고 신공항 유치를 기원하는 군위 K트롯 페스티벌, 저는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다음 가수분께 마이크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찬원이가 별명이 하나 있어요. 제일 유명한 별명이 뭡니까? 찬또배기죠? 그렇다면 이찬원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 노래는 좀 안 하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떤 노래입니까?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진또배기 마지막으로 보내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신공항 유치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구미 군인, 군위 군민 여러분들, 그리고 대구광역 시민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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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나이스! 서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자, 다같이 해볼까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뿔뿔 바람을 막아주는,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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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진또배기. 자, 마지막으로 군위의 대구 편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 같이 합시다. 하이야 히야 하이야 히야 하이야 히야 하이야 히야 띠리리 띠리리 아 애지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 자, 마지막으로 진도백 진도백 신도백이 신도백이 어이야리야 아어이야리야 야리야 얼쑤. 자, 여러분 남은 공연도 재밌게 즐기시고 안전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